네, 안녕하세요. 화요일의 남자 이상화 세무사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이익소각에 대해서 다뤄보고자 합니다. 이익소각의 현 상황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이익소각의 진심인 이상화 세무사가 오늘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이익소각에 대한 영상을 주기적으로 올려왔습니다. 왜? 관심이 많으니까요. 이익소각에 대한 논란은 아직까지도 끝나지 않고 진행 중인 상태에 해당을 합니다. 참 애석하죠. 근데 몇몇 컨설팅 업체에 대해서는, 컨설팅 업체에서는 이익소각은 이제 문제가 되니까 하지 않겠다라고 선언한 곳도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상황에 해당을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나온 심사 청구가 사례가 그 내용에 해당을 하겠는데요. 이 사례에서도 국세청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그러면 정말 이익소각은 이제 못하는 건가라고 생각하시는 대표님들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과 좀 달라요. 저희가 봤었을 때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어, 제 의견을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해당 심사 청구는 국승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 촬영일 기준으로 보면은 해당 사안에 대해서 행정소송이 진행 중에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아마 이 영상이 업로드되는 시점에서 행정소송의 결과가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또 발빠르게 그 이후에 대해서도 후속 영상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해당 심사 청구 사례 내용을 중심으로 정말 이익소각은 무조건 문제가 되는지 명확히 짚어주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심사 청구의 사례에서 배우자에게 주식을 증여한 이후에 이익소각을 한 사안에 대해서 국세기본법상 실질과세 원칙을 적용해서 증여 후에 이익소각한 거래를 소각 후에 현금 증여한 것으로 보아서 소각에 따른 의제배당 소득세 부과가 정당하다란 취지에서 심사 청구가 결과가 나왔죠. 이 내용이 무슨 얘기냐면 배우자한테 주식 증여한 다음에 회사한테 소각한 거나 배우, 회사가 회사한테 본인이 소각한 다음에 그 받은 돈을 배우자한테 현금 증여한 거나 결과적으로 봤을 때 똑같은 사안에 해당을 하는데 실질이 뭐냐라고 들여다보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국세청이 실질을 들여다봤을 때는 네가 소각받아서 배우자한테 현금 증여한 거로 우리는 볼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심사 청구 결과도 국세청에 손을 들어줬다라는 부분에 해당을 하겠습니다.
청구인은 이렇게 주장하고 있죠. 소득의 귀속자가 아닌 자에게 과세를 하려면, 소득의 귀속자가 배우자라는 거예요. 본인들이 주장하는 데는. 근데 과세를 하려면 법률의 명문의 의제 규정을 두고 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소각대금이 청구인에게 귀속되지 않았어요. 배우자한테 가 있는데 왜 자꾸 내가 했다라고 주장을 하느냐. 국세청 해도 해도 너무하네. 그래서 배우자를 도관으로 볼 근거가 없다라는 것을 계속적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근데 과세관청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냐면, 배우자를 활용해서 의제배당에 대한 소득세 과세를 피하기 위해서 소각대금을 수취한 행위는 조세회피 목적이 있는 우회 행위로 볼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실질과세의 원칙에 따라서 거래를 재구성하겠다. 이 단어가 나오거든요. 뭐 범죄의 재구성도 아니고 거래를 재구성 한번 해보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재구성해 봤더니 실질적으로 네가 한 거와 다를 바가 없다. 그래서 과세하는 데 있어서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국세청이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심사관들이 어떻게 보고 있냐면, 실질과세의 원칙상 거래 재구성 요건을 갖추었는지에 대해서 다음의 사실관계에 비추어 청구인의 행위를 우회 행위로 보겠다라는 부분인 거예요. 첫 번째, 배우자들이 쟁점 주식 관련 주주권을 특별히 행사한 사정이 없다라는 거예요. 주식을 받았으면 뭐라도 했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주식을 받자마자 왜 아무것도 하지 않느냐라는 부분에 일 번으로 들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배우자에게 쟁점 주식을 증여한 이후에 곧바로, 이 곧바로가 어느 정도의 시차냐라는 거죠. 곧바로 소각을 진행했다라는 거죠. 거의 굉장히 짧은 시간입니다. 한 삼 일 정도가 됐다는 이제 부분인 건데요. 삼 번은 뭐냐면 청구인들끼리 소각 후에 배우자에게 현금을 증여하는 간편한 절차를 두고, 어, 이게 웃긴 말이죠. 간편한 절차를 두고 왜 힘들게 배우자 명의를 통해서 주식을 이전하고 그 이후에 배우자를 포함해서 주총 결의를 다시 한 다음에 아주 복잡한 소각 절차를 진행하는 이런 불편한 행위를 하는 자체가 니네는 조세회피를 위해서 우회 행위로밖에 보이지 않는다. 참 이게 애석한, 어, 부분에 해당을 하겠습니다. 일단 저렇게 보고 싶다라는 부분인 거예요. 근데 솔직한 말로 제가 봐도 좀 그렇게 보이기도 해요. 그래서 저런 부분들을 진행한 부분에 대해서 저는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왜 이렇게 성격이 급한지, 왜 이렇게밖에 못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말 안타까운 마음을 금치 못하는 바입니다.
청구인들의 주장을 봤을 때에는 일리 있는 내용들이 분명히 많이 있어요. 아니, 아주 많이 있어요. 소각 당시의 사실관계가 좀 아쉬운 측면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아주 내용이 분명한데도 불구하고 아쉬운 행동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보여지는 형식을 스스로가 그렇게 띄우는 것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국세청이 배우자 증여를 활용한 이익 소각을 바라보는 관점이 어떻다? 아주 경직되어 있다라는 부분인 거예요. 내가 A라고 주장을 해도 국세청은 아니, 난 B로 보고 싶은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재차, 삼 차 계속 확인할 수 있다라는 부분에 해당을 합니다. 안타까운 부분에 해당을 하겠죠. 오늘 이 사례를 소개드린 이유가 단지 국승으로 끝났다는 사실을 전달드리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이익소각에 대한 국세청의 태도는 여전히 리스크로 존재를 합니다. 근데 저희는 계속해서 이익소각을 진행하고 있거든요. 이게 이제 웃긴 거죠. 근데 왜 그 업체들은 한 번도 문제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어, 어떻게 전달을 시켜드릴 수 있는 방법이 좀 없습니다. 자, 앞으로 그러면 이익소각을 진행할 것이며 문제없이 지켜낼 수 있음을 저희는 늘 똑같아요. 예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똑같고, 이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문제없이 하면 되는 건데 왜 문제 있게 한 다음에 국세청이 때리니까 어, 왜 제가 나를 때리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고요. 오히려 기존의 이익소각 건에 대해서 다툼이 생기는 건들에 대해서 데이터가 계속 쌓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사례에 대한 사실관계가 관계하고 국세청이 주장, 이 부분이 계속 상충되고 있는 부분인 거예요. 그러면 국세청이 그렇게 주장하는 부분이 명확하다라면 그 부분에 맞춰서 진행하면 되는데 왜 자꾸 말을 안 들을까요? 왜 다르게 자꾸 하려고 할까요? 그러고 나서 다르게 해놓고 왜 안 되는데? 라고 얘기하는 사실이 좀 안타까운 부분에 해당을 합니다. 자, 이익소각이라고 해서 다 같은 이익소각이 아닙니다. 형식적인 흐름은 비슷할 겁니다. 왜냐하면 형식적인 흐름이니까요. 근데 사실관계가 중요하잖아요. 사실관계가 진짜 무엇이냐라는 거는 신밖에 몰라요. 근데 그 마음에 들어가지 않고 어떻게 알 수 있겠느냐라는 부분인 거예요. 그러면 국세청을 설득하면 되는데 왜 설득을 못하나요? 이 부분이 안타까운 부분에 해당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하면 된다라고 줄기차게 얘기하는 바에 해당을 합니다. 그리고 올해 일월부터 시행되는 이익소각에 관한 세법 개정이 그동안 존재해왔던 리스크가 오히려 해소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법을 왜 바꿨겠어요? 법을 바꾼다라는 거는 인정을 하기 싫지만, 이 말이 되게 중요해요. 국세청은 인정하기 싫은데 법을 바꿔서라도 국세청의 논리를 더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 법을 한번 바꾼 거예요. 그러면 이후에 법이 또 바뀔까요? 바뀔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준비를 잘해야 되는 거고요. 워낙 많이 소개를 해드려서 이제는 대부분이 다 아시는 내용이겠지만은 바뀌는 법이 그런 거예요. 배우자 등에게 주식 증여하고 증여 날짜로부터 일 년 이내에 양도하게 되는 경우에는 이 부분은 당초에 증여자가 양도한 것으로 보아서 양도소득세를 과세하겠다는 내용에 해당을 합니다. 그러면 일 년 이후에 양도하게 되면, 소각을 하게 되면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내용에 해당을 하는 부분도 되고요. 근데 이게 이분법적으로 저걸 지켰기 때문에 괜찮다 이렇게 볼 수는 없는 거예요. 국세청이 일관적으로 얘기하는 거는 실질과세. 그러면 사실관계. 사실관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누구의 영역이다? 어, 다투는 어, 이걸 다른 이제 소송으로 따지면 변호사의 영역이겠죠. 변호사가 잘 방어하면 검사를 이길 수 있는 게 사실이지 않겠습니까? 근데 왜 이거를 세무사한테, 능력 있는 세무사한테 의뢰를 하지 않고 그냥 대충 하냐라는 부분에 해당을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심사청구로서 국세청의 뜻을 명확하게 알았어요. 국세청은 일관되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후에 지금 행정소송의 결과가 나올 거예요. 그럼 법원에서는 어떻게 판단하겠냐라는 거죠. 법원에서 바라보는 이익소각에 대한 시선이 앞으로 국세청이 어, 입법부게 되겠죠. 이익소각에 대한 법을 바꿔서까지 고집을 계속 부릴 것인지, 아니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는 사실관계에 대해서는 인정할 수 있다, 이렇게 갈 것인지에 대해서 법원의 판단을 좀 기다려봐야 되겠다라는 부분에 해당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익소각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판단 기준이 무엇인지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추후에 영상을 준비하고자 합니다. 판결 나오는 동시에 바로 이익소각에 대한 영상, 추후 영상 또 찍겠습니다. 항간에 퍼져 있는 이익소각에 대한 소문을 일단은 잊어버리세요. 자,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익소각은 제가 봤을 때 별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국세청은 일단 싫어하는 건 확실한 거고요. 그러면 사실관계를 명확하게 해서 국세청과 오해가 생기니까 오해를 누가 잘 풀 수 있을지 그 사람을 잘 세우면 된다는 거예요. 왜 유능한 변호사를 찾아가면서 왜 유능한 세무사를 찾을 생각을 하지 않는지 이해를 할 수 없다라는 부분에 해당을 하겠습니다. 자, 이익소각에 대해서 궁금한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앞으로 영상을 계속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일단은 다음 영상은 행정소송의 결과가 나오는 그 시점을 포커스로 맞췄습니다. 이익소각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얼마든지 연락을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화 세무사였습니다.